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삼 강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 시간에는 저 교편부터 이어갈 건데요. 교편은 여덟 개 구절로 구성되어 있고, 에, 벗을 사귐에 대한 글들이죠. 벗을 가려서 사겨라 라는 핵심 포인트 말로 우선 말씀을 드리고 <clears throat> 공자님 말씀을 예로 들어볼게요. 자왈, 여선인거면 여입 지란지실하여 구이 불문기양이나 즉여지화의요. 여불선인거면 여입포지사하여 구이 불문기치나 적하고 칠지소장자는 흑이라. 시로 군자는 필신기소여 처자원이니라. 공자께서 말씀하시기를 선한 사람과 같이 거처하면 향기로운 지초와 난초가 있는 방 안에 들어간 것과 같아서 오래면 그 향기를 맡지 못하나 곧 더불어 향기와 동화가 된다는 거죠. 선하지 못한 사람과 같이 거처하면 비린내 나는 생선 가게에 들어간 것 같아서 오래되면 그 냄새를 맡지 못하나 또한 더불어 냄새와 동화되나니 붉은 주사, 그러니까 붉은 모래를 지니고 있는 자는 붉어지고 검은 옷칠, 옷나무의 옷을 지니고 있는 자는 검어진다. 예. 그러므로 군자는 반드시 그 더불어 거처하는 자를 삼가하니라. 조심해라. 벗을 잘 가려서 사겨라. 그런 뜻이죠. <clears throat> 까마귀 모인 자리에 흰 백록하지 말라, 뭐 이런 뜻도 있죠. 다음에는 저 귀행편입니다. 여덟 개 구절로 구성되어 있고, 어, 기가 아니라 부행의 부행. 그게 잘못 그 표현이 됐어요. 그건 다 지워요. 부행이라는 말은 부인의 행실에 대한 글이야. 아녀자가 따라야 할 도리에 대한 그러한 그 문장이죠. 부덕자는 뭐야? 불필재 명절이요. 부용자는 불필난색 미료요. 부원자는 불필변고리사요. 부공자는 불필기교 과인야니라. 부덕이라는 것은 반드시 재주의 이름이 뛰어남을 말하는 것은 아니다. 부용이라는 것은 하는 것은 반드시 얼굴이 아름답고 고음을 말하는 것이 아니다. 부가 안에 붙자요. 부원이라는 것은 반드시 구변이 좋아 말을 잘하는 것이 아니요. 부공이라는 것은 반드시 손재주가 남보다 뛰어남을 말하는 것이 아니니라 라는 말씀. 어, 증부편 좋은 길로 보충해서 이제 두 개의 구절로 지금 구성되어 있는데, 우선 이제 에, 역, 주역의 말씀이 여기 있네요. <clears throat> 주역을 아, 선불 어, 적이면 불족 이성명이요, 악불적이면 어, 불족이 멸신이언을 소인은 이소신으로 어, 이소선, 이소선으로 의무익 이불의야하고 이소악으로 의무상 이불거야니라. 고로 악적이 불가엄이요 제대 이불가해니라. 주역의 말씀이에요. 주역에서 말씀하시길 선을 쌓지 않으면 좋기 이름을 잃을 수 없고 악을 쌓지 않으면 좋기 몸을 망치지는 않는다는 거지. 악을, 악이 없으면 몸을 망치지 않는다는 얘기. 소인은 작은 선을 유의함이 없다 하여 행하지 않고 작은 악을 해로움이 없다 하여 버리지 않는다. 그러므로 악이 쌓여서 아, 가리우지 못하고 죄가 커서 풀지 못하느니라. 그 밑에 또 한 구절 있죠. <clears throat> 이상하면 밟을 이자죠. 서리상. 이상하면 견빙지 하나니 신시기군하며 아, 자시기분은 비일조일석 지사라. 기소유래 지점의니라. 서리를 밟으면 단단한 얼음이 얼때가 일어나니 신하가 그 임금을 시해하며 자식이 그 무를 시해하는 것은 하루아침이나 하루저녁에 이루어지는 것은 아니니라. 그 소유래, 즉 어떤 사건의 원인이 되는 것을 소유래라고 해요. 점점 이루어지는 것이니라 라는 말씀입니다. 자, 다음 넘어갑니다. 마지막에 이제 염의 편인데, 에, 세 개의 구절로 구성되어 있어요. 염의, 염은 청렴할 염이죠. 염이라는 말은 매우 어려운 처지에도 청렴하고 또 의로운, 의로운 삶을 꿋꿋하게 여의한 사람들에 대한 글로 솜장수와 아, 연, 아, 인간, 아, 솜장수, 솜장사인 인간과 솜구매자인 서조 사이의 욕심 없는 삶에 대한 이야기예요. 이건 뭐냐면 의로운 삶이 얼마나 아름다운 것인지를 우리에게 읽게 해주는 대목을 이렇게 발췌해서 명심보감에 실어놨습니다. 한번 읽고 한번 해석을 해보죠. 인간이 에, 매면 어시할세 유서조자 아곡, 아, 이곡이에요. 이곡. 매지 이완 이러니 유연이, 연은 솔개연자예요. 아, 확기면하여 아, 타인 관가원을 인간이 귀호서조 왈 아, 연타여면 어우가라 고로 환여하노라. 서조왈 연이 황면이여는 천야라. 오화수이료 인간왈 연칙환여국 하리라. 서조왈 오여여자 아, 시리니 고기 속여 의리하고 이인이 상양이라가 병기어시하니 장시관이 이문왕하여 왕에게 아리기를 그 말 뜻이요. 병사작하니라.
자기를 줬다 이거지. 자, 해석을 한번 쭉 한번 해보겠습니다. 인간이 장에서 솜을 파는데 서조라는 사람이 곡식으로 솜을 사기를 사가지고 돌아가더니 솔개가 그 솜을 채가지고 인간의 인간이야, 인간. 인간의 집에 떨어뜨렸어요. 인간이 서조에게 솜을 돌려보내며 말하기를 솔개가 너희 솜을 내 집에 떨어뜨렸으므로 너에게 돌려보낸다 하니 서조가 말하기를 솔개가 솜을 가로채다가 너에게 준 것은 하늘이 한 일이야. 솔개라는 것은 형이상학적으로 말씀사에서도 그 해자풀이가 있는 시간이 있을지 모르지만 주역학에서 에, 풀이를 해보면 새는 새 토템이, 새는 하늘의 음성, 절대자의 음성, 하늘의 음성을 인간에게 전해주는 중간 매개체 역할을 하는 것이 새예요, 새. 여기 이제 솔개로 예를 들었지만 그게 하늘이 한 일이다 말이야. 내가 어찌 받겠는가 하였다. 인간이 말하기를 그렇다면 솜값으로 받은 너희 곡식을 돌려보내겠다. 네가 그걸 안 받는다 하니 서조가 말하기를 내가 너에게 준 지가 벌써 이틀이 지났으니 곡식은 이미 너에게 귀속되어 있는 거야 라고 말해. 두 사람이 서로 사양하다가 솜과 곡식을 다 함께 버리니 시장을 맡아 다스리는 관원이 있어요. 관원이 이 사실을 임금께 아리어 아, 참 좋은 어, 관계구나. 그래서 모두 벼슬을 주었다라는 이 내용이. 이게 인관과 서조는 중국 사람이 아니에요. 신라 때의 한국 사람이에요. 그 우리가 고등학교 때인가 중학교 구, 국어 교과서에 과거에는 그런 문장이 있었어요. 의로운, 의로운 형제? 그게 중학교, 아니 국민학교, 초등학교인지 모르죠. 의로운 형제라고 해서 어, 논에 이제 벼를 다 비웠단 말이야. 그런데 에, 형이 보기에는 동생의 벼똥가리, 벼, 벼를 이렇게 묶어놓은 벼똥가리라 그래. 벼똥가리가 너무 초라해. 그러니까 형이 동생의 논에 벼똥가리 있는 데다가 밤, 한밤중에 슬며시 갖다 싸놨어. 이렇게. 많이. 그 다음날 아침에 보니까 아이, 동생이 보기에 이게 형네의 벼, 볏짚, 벼똥가리가 내 논에 와 있거든. 허허, 이거 큰일 났구나. 그 다음날 밤, 또 밤에 슬며시 동생이 형의 논에 벼 똥가리를 또 싸줬어. 그래서 그러한 그 의로운 형제라는 우리 한국의 국어 교과서에도 어, 있는 거 마찬가지로 여기서도 인간과 서조, 신라 때 사람들의 그런 이야기인데, 아, 이것이 의로운 삶이 얼마나 아름다운가. 이런 삶이, 삶의 사회적 환경이 이렇게 된다면 이 사회가 얼마나 좋겠는가를 생각해 봅니다. 네. 자, 이래서 이제 스물두 개의 챕터, 스물두 개의 편을 한 번씩 훑어봤습니다. 그거에 대해서 이제 세부적으로 다음 시간부터는 한 문장에 나온 낱말 하나하나의 뜻과 음, 음과 뜻을 하나씩 새기면서 어, 웬만하면 그 뜻을 충분히 좀 세밀하게 알고 어, 우리의 머릿속에 가슴속에 이렇게 에, 녹여 들어갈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으로 어, 다음 시간을 맞이하겠고요. 우선 참고 자료로 우선 에, 우리 이제 이 강의가 한문지도반이 대개 어르신들 에, 대상으로 이게 좀 제작되는 것 같은데, 그러면 어르신들 주변에는 친인척이나 나의 손자, 나의 자식, 또 나의 며느리, 나의 딸, 나의 사위가 있을 텐데, 이 좋은 말을 갖다가 배워서 소통을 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N세대라고 하죠. 소위 그런 세대를. N이라는 것은 네트워크의 준말인데, 소통을 해야지. 지금 불통되는 경우가 많잖아요. 그죠? 소통되는 가정이 과연 얼마나 있을까요? 많이 있다면 상당히 좋고요. 그래서 불통이 되는 게 뭐냐? N세대를 이해를 해야 되잖아요. 그죠? 그럼 N세대가 뭔가를 알아야 이해를 할 거 아닙니까? 그죠?
지금 뭐 내로남불, 내가 하면 로맨스요, 남이 하면 불륜이다 하고, 이게 불통이잖아요, 이게 전부. 그 다음에 이제 작년인가요? 올 그, 어, 정초에 대학 교수 협의회인가 대학 교수들이 한 사자성어가 뭡니까? 아시타불이야, 아시타불. 그게 내로남불이에요, 내로남불. 여기서 내로남불을 제가 그냥 나오자, 사랑했자, 달을 타자, 아닐불, 이걸 써서 이제 내로남불을 그냥, 몰래 저는 딴 데서 그렇게 만들었는데 이것을 아시타불이라고 해요. 그 대학 교수들이 올해 정초에 사자성어를 내가 하면 바르고 다른 사람이 하면 안 되는 거. 지금 현 세대가 그렇게 흘러간다. 아주 서글픈 사자성어죠. 이게 잘못된 거 아닙니까? 네. 우선 N세대, 이 강의를 어, 보시는 우리 여사님 또 어, 할아버님들, N세대라는 건 네트워크, Net Generation의 약자죠. N세대. 컴퓨터에 익숙한 세대를 가리켜서 N세대라고 해요. 그러니까 지금 휴대폰, 또 어, 컴퓨터. 저희 가정에서도 지금 뭐 부부만 둘이 사는데 어느 날 갑자기 저희 와이프도 뭐로? 휴대폰. 휴대폰에 푹 빠져 있어요. 좋게 말하면 그거고, 그 나이 들어서 뭐라 그래? 중독됐다. 저는 그렇게 표현을 해요. 왜? 휴대폰을 보고 티비는 티비대로 보고 거실에서 또 노트북은 노트북대로 켜놓고 소파에서 그거 보다가 잠들어요. 그러면은 거실의 조명이 환하지 않습니까? 티비에서 나오는 전자파, 노트북에서 나오는 전자파, 또 이 휴대폰, 스마트폰, 이 휴대폰이 얼마나 강렬한 전자파, 이거를 한 몸에 다 끌어안고 잠을 잡니다. 언제까지? 새벽 두 시, 세 시, 네 시까지. 그게 중독된 거거든요. 이게 당장 제 가정에서 이렇게 이루어져요. 문제죠. 큰 문제입니다, 이게. 네. 그래서 N세대, X세대, M세대.
X세대는 뭐예요? 개성파. 또 M세대라는 것은 mobile generation. 그걸 갖다가 천구백팔십 년대 초반 이후 출생한 밀레니엄 시대를 M세대라. 요런 말 단어 같은 거를 한번 알고서 집에 있는 천구백팔십 년대 이후 출생한 밀레니엄 시대에 내 며느리, 내 사위, 내 자식, 내 딸 있으면 이런 걸 알아야 접근하기도 좋잖아요. 서로 이해할 수 있고. 팔십팔만 원 세대 옛날에 있었죠. 지금도 뭐 이게 있는지는 몰라. 이 팔십팔만 원도 못 받고 지금 하는 건지 모르겠지만 지금은 한 시간에 그 뭐죠? 그 뭐 일당? 그것이 높아져서 팔십팔만 원 받는 사람은 없을 거예요. 차라리 돈을 못 버는 사람이 있을지언정. 그다음에 삼팔육 세대에서 육십 년대 태어나 팔십 년대 대학을 다니면 학생운동과 민주화 투쟁 앞장섰던 세대 삼팔육 세대. 지금 삼팔육 세대가 정치를 하고 있죠. 정치 얘기는 뭐, 어, 안 하려고 합니다. 어찌됐든 우리나라가 어떻게 가고 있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사오육 세대나 Z세대, Q세대가 있죠. 예, 이런 이제 단어들이 있어요. 사십오 세에서 육십사 세대 기성세대를 사오육사 세대라고 하고, G generation, Q 세대 뭐 이런 말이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한 번씩 들어보는 것도 괜찮은 의미가 있다 해서 S세대, Y세대, Z세대 이런 게 말이 있어요. 싱글 시대를 S세대라고 해요. 솔로 세대 뭐 이런 걸. Y세대는 뭐예요? 요즘 대체로 십삼 세에서 이십 세 청년층을 통칭해서 Y세대라고 한대. Z세대는 Generation Z, 천구백구십 년대 중반에서 이천 년대 초에 걸쳐 태어난 젊은 세대를 이른다고 합니다. 이런 거를 좀 알아야, 그죠? 예. 그 다음 밀레니엄 세대, 그 다음에 밀레니얼 세대가 또 따로 있고, 베이비 부머 세대가 있고, 베이비 붐 세대라는 용어가 있어요. 그 다음에 단카이 세대, 에코붐 세대, 오렌지족, 또 파피붐 세대가 있고, 그래서 N세대, Y세대 소통을 위한 우리 노인대, 노인대학에서 역할을 그냥 제가 짧게 그냥 한번 정리를 해봤습니다. 뭐 이건 뭐 누구나 알 수 있는 얘기인데, 노인대학의 어제와 오늘 그리고 미래. 노인대학에 대한 인식, 과거에는 노인대학이라는 용어 자체가 없었죠, 사실은. 지금 초고령화 세대 아닙니까? 우리나라가 초고령. 사회적 환경이 급변하면서 형성된 용어죠, 노인들. 현재 평생교육 차원에서 이 시대에 차지하는 비중이 점점 커지고 있다. 이거는 뭐, 어, 어떻게 부인할래야 부인할 수 없는. 그래서 지금 이제 각종 어, 노인대학이라는 명칭에, 왜냐하면 사회적인, 에, 환경이 노인들이 많으니까 이게 문제성이 많이 있으니까 어떻게 해서 교육을 시켜가지고, 어, 좀 올바르게 이렇게 사회에 저 부적응, 적응하지 못하는 세대 노인들이 없도록 하기 위해서 이제 점점 많은 투자를 하고, 그 다음에 커리큘럼도 많이, 에, 생기고 있죠. 대전의 대표적인 게 시민대학인데 이게 잘 정착이 되고 성공을 했죠. 타도, 타시에서 벤치마킹을 상당히 와서 벤치마킹을 해가고 있는데 우리 대전만큼 시민대학이 활성화되고, 어, 교육적 효과가 많지는 않다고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이, 이렇게 하는 이유가 뭐예요? 코로나 때문에 그렇죠. 코로나. 더블유에이치오의 정식 명칭이 뭡니까? 코비드 십구라는 단어예요. 코비드. 어. 코라는 것은 코로나, 어, 태양 코로나에서 나온 말이고, B는 바이러스, D는 disease, 질병이라는 말이죠. 십구는 이천십구 년에 나타나서 COVID, 뭐지? 코로나보단 코비드 십구라고 해야 정식 명칭이 되는 겁니다. 뭐 나머지는 그래 국내에 치료제가 많이 이제 들어왔죠. 지금 뭐 다들 뭐 맞고서 부작용도 있고 그런데 어찌됐든 뭐, 어, 상당히 본인들이 판단을 해서 잘 현명하게 대처를 해야 될 거고, 코로나십구 국내 발생 현황 이천이십일 년 삼월 이십삼일 질병관리청에서 발표한 거 보니까 확진자가 구만 구천사백이십일 명, 완치가 구만 천칠십구 명이고 사망이 천칠백사 명이나 있어요. 여튼 뭐 직간접적으로 영향을 받은. 그래서 검사 누적은 저 현재 검사를 받은 사람이 칠백사만여 명이 있다고 합니다. 예. 코로나십구의 독특한 적응기, 뭐 차트를 달린 남자 거기에서 몇 개 발췌를 했는데, 나름대로 이런 뭐 고무튜브가 등장하고 식당에 또 파, 판다곰이 동물원에서 사람들이 많이 와서 하는 건 그건 걔네들 정신적 스트레스예요. 그래서 뭐가 임신이 안 됐는데 사람이 없으니까 자연현상으로 가니까 얘네가 임신이 십 년 만에 돼서 짝짓기 성공했다는 얘기도 있고, 예, 그렇습니다. 뭐 황당한 마스크도 있고, 아바타 졸업식이 이 코로나 때문에 등장을 했죠. 예.
그 다음에 태국에서는 관광 주변에 그 원숭이들이, 관광객들이 뿌리고 막 그 뭐 먹을 거 바나나나 빵이나 이런 걸 던져서 잘 먹고 이랬는데, 아이 관광객이 없으니까 이 원숭이 놈들이 배가 고프니까 주변 식당을 그냥 싹 강탈을 해가지고 막 약탈을 해서 난폭하잖아요. 이, 이 원숭이들도 말이에요. 그런 참 서글픈 그런 현상이 벌어지고 있는 현상입니다. 뭐 방구석 콘서트라든지 뭐 이런 거들이 있죠. 자, 아, 이것으로 이 제삼 강의를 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